안녕하세요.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핫팩코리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진돗개의 용맹함과 충성심은 전 세계의 어느 견종에서도 찾아보기 어려울 만큼 독보적인데요. 진돗개가 멧돼지나 호랑이와 싸워서도 이긴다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그리고 한 번 주인을 섬기면 다른 주인은 쳐다도 안 본다고 합니다. 심지어 머리까지 영특해서 각종 도그쇼에서도 상을 쓸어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강아지의 이름은 용맹이, 그리고 주인은 미국 애틀랜타에 살고 있는 17살 한국계 미국인 여고생 이한나 양입니다. 한나 양은 자신의 뿌리인 한국에 관심이 많아 천연기념물인 진돗개를 알려야겠다는 마음으로 용맹이 교육에 나섰고 도그쇼에도 출전하게 되었습니다. 첫 신고식이었지만 용맹이는 당당하게 1위를 차지했고 용맹이가 미국에서 가장 명예로운 진돗개로 인정받은 것 같아 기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한나 양은 용맹이와 함께하는 일상을 올리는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을 운영 중인데요. 앞으로도 한국의 대표 견종인 진돗개를 미국에 널리 알리고 싶다는 큰 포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해외에서 진돗개의 위상이 높아지자 해외에서는 입양 문의까지 쏟아지고 있다는데요. 한번 키워보면 다른 개는 절대 못 키운다는 진돗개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오늘의 이야기는 유기견 진돗개의 삶을 바꿔준 캐나다 부부와 진돗개를 키우고 있는 외국인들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코로나 때문에 너무나 긴 여정 끝에 남산이가 드디어 우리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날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부부가 이 녀석을 만나게 된 건 정말 운명인 것 같아요. 우리 부부 곁에 오게 된 이 강아지는 한국에서 멀리 캐나다까지 입양을 오게 되었습니다. 품종은 진돗개이며 아마 8살쯤 됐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8살답지 않은 놀라울 정도의 날렵함을 가졌더군요. 그는 영원한 가족이 될 거라는 것을 벌써 눈치챈 건지 어디를 가나 저를 따라다니는 모습이 아주 귀엽습니다. 제 소개가 조금 늦었네요. 저희 부부가 살고 있는 동네는 캐나다 토론토이며 저와 남편의 곁으로 와서 새 삶을 살게 된 진돗개 남산이의 이야기를 자세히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공항에서 남산이를 픽업해주고 오타와에서 토론토로 오기 전까지 남산이를 잘 돌봐준 킴에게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남산이를 입양 후 한국의 진돗개들이 어떤 견종인지 열심히 공부하게 되었는데요. 함께하면서 저희 부부가 같이 찾아낸 노하우들을 전달해드릴게요. 조금이나마 유기견들을 입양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 남산이는 공항에서 도착해 집에 가는 내내 뒷좌석에서 조용히 잠을 잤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편안히 소파 위로 올라가 마치 제 집에 온 것처럼 자리를 잡았습니다. 진돗개는 주인을 한번 받아들이면 그 주인을 평생 잊지 못한다고 하던데 남산이는 정말로 나이스한 강아지였습니다. 남산이가 있던 한국의 유기견 보호소가 문을 닫으면서 안락사 위기에 놓여 있었는데 그때 제가 한 커뮤니티에서 글을 보고 남산이를 입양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그 글이 저에게 닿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저희 부부와 남산이가 운명이 아닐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입양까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처음엔 남편이 강아지를 키우는 것을 반대하였고 겨우 받은 허락은 작은 강아지를 키우는 것까지만 이었습니다. 더군다나 한국의 큰 대형견인 진돗개에 대한 모든 것이 생소했기 때문에 남산이를 데려온다는 것이 불가능해 보였죠. 그러다 코로나로 시간이 지났고 저는 남편을 설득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남산이가 유기견 보호소에서 지내기 전에 길거리를 떠돌아 다니던 유기견이었다는 얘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왜 그런 삶을 살게 되었을까? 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 속상했습니다. 남산이와 지내면서 처음엔 큰 문제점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집 주변을 몇 바퀴 산책하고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 하는 남산이를 걱정하게 되더라고요. 다른 유기견을 입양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몇 달간은 짧은 산책을 여러 번 가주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남산이의 떠돌이견 시절 습관인 것 같은데 산책할 때 쓰레기가 버려져 있는 구석진 곳들로 가더라고요. 꼬리를 말고 다니는 남산이의 모습에서 당황했지만 시간을 두고 기다려주세요. 지금은 그 누구보다 멋지고 용맹한 진돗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가끔은 내가 알던 남산이가 맞나 싶어요. 저를 지켜줄 만큼 씩씩해졌거든요. 산책을 나가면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남산이가 얼마나 멋진 나이인지 칭찬을 해준답니다. 제 자식 자랑하듯이 한국의 진돗개를 아냐고 남산이를 자랑해서 동네 이웃분들도 지금은 영특한 진돗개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노력 덕분인지 남산이는 표현도 점점 많아졌고 남편이 일하고 집에 돌아올 때 대문 앞까지 나가 반겨주는 우리 집 애교쟁이 반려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하루 종일 제 옆에 붙어있는 껌딱지가 되었답니다. 저희 부부는 진돗개를 입양하기 전에 남산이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미리 한국어 명령어 몇 가지를 배웠는데요. 영어로 된 명령어도 알아들을 수 있도록 차근차근 남산이한테 익숙한 한국어 명령어를 말하고 영어 명령어를 뒤따라 알려주고 있답니다. 역시 알려진 대로 진돗개는 영특해서 그런지 금방 훈련이 되더군요. 미스터 써니 씨는 세상에서 제일 멋진 나이예요. 그동안 남산이를 위해 만들어준 별명이 수도 없이 많다 보니 다 적을 수도 없답니다. 우리 부부에게 작년 한 해 너무 많은 웃음과 사랑을 가져다준 남산이와 며칠 전에 이사를 왔는데요. 주변 환경도 변하고 불안할까봐 걱정했지만 산이는 다행히도 바로 적응했고 집 앞에 누가 오진 않는지 자기만의 자리도 잡고 앉아있네요. 그리고 첫눈이 온 캐나다에서 함께 첫 겨울을 맞이했습니다. 밖에서 살았던 남산이 인생에서의 눈은 아마 외롭고 춥기만 한 피하고 싶은 존재였을 겁니다. 처음에는 조금 살짝 긴장한 듯 했으나 언제 그랬냐는 듯이 뛰어노는 남산이의 모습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웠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사실 요 몇 주 동안 남산이가 눈을 보면 어떤 반응일지 너무 궁금했는데요. 남산이가 이곳의 겨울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참, 꼭 알고 계셔야 할 것이 있어요. 남산이는 친절한 강아지라 큰 걱정 없이 off-leash park도 자주 가거든요. 하루는 저희 부부가 산책을 데리고 나갔었는데 남산이가 갑자기 이빨을 보이더니 전속력으로 뛰어가는 거예요. 너무 놀라서 남편이 소리치며 뒤따라갔더니 글쎄 남산이가 코요테를 쫓아내고 있었답니다. 저희를 보호하려고 했던 산이의 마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정말 그때 충격적으로 놀라기도 했지만 역시 진돗개의 피는 무시 못하나 봐요. 그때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남산이의 표정에서 야성의 카리스마를 보았답니다. 남산이가 한국의 토종견인 진돗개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잊지 말아야겠다고 저처럼 산책을 즐기지 마시고 꼭 목줄을 해주셔야 합니다. 저희 부부는 남산이를 통해 한국의 토종견인 진돗개가 얼마나 영특하고 주인을 사랑하는지 알게 되었는데요. 주인을 향한 충성심과 용맹함에 저희 부부는 진돗개의 매력에 흠뻑 빠져버렸습니다. 강아지를 키우는 것을 반대했던 남편은 한 손에는 꼭 산이씨의 선물을 사가지고 퇴근을 한답니다. 너무 웃기죠? 그리고 많은 아이들이 입양을 기다리고 있으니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남산이가 오리지널 진돗개인지는 모르겠지만요. 오늘 제 얘기가 앞으로 입양될 많은 진돗개, 그리고 한국 강아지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한국에서 멀리 떨어진 캐나다에서 새 가족을 만난 남산이의 행복한 모습을 어게 보셨나요? 남산이는 견종 특성상 충직하고 영리하며 주인에게 충성스러운 강아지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한국에서는 중대형견을 입양하려는 사람이 그닥 많지 않으며 그렇기 때문에 해외로 입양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과 캐나다, 그리고 유럽에서는 넓은 공간에서 자유롭게 놀 수 있는 주거 환경이 많고 중대형견에 대한 인식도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현재 비영리 단체에서 해외 이동 봉사와 입양을 도와주고 있지만 기적과 같이 새 가족을 만나더라도 이동 봉사자를 찾지 못해서 기다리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보통 입양을 위해 운송하는 방법은 화물로 보내거나 탑승객이 동반하는 방법이 있는데 비용 차이가 크기 때문이에요. 옛날에는 외국에 사는 한인 교포들만 진돗개를 키웠지만 요즘에는 외국인들도 진돗개를 키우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외국인들이 해외에서 낯선 견종인 진돗개를 입양하게 되었을까요? 그럼 진돗개를 키우고 있는 외국인들에게 매력이 무엇인지 함께 들어볼까요?
우리 집 진돗개는 태어나자마자 입양돼서 데려왔습니다. 그땐 구부러진 귀를 가지고 있었는데 자라면서 펴지더라고요. 진돗개가 맞는 걸까요? 나도 한국에서 입양을 해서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을 김치라고 지어줬는데 너무 귀엽죠. 한국적인 이름이 인상적이네요. 남산아, 건강해.
내가 키우는 강아지랑 똑같은 종인 것 같아. 내 개는 참고로 동물 보호소에서 공짜로 입양받은 건데 지금까지 종류가 뭔지 몰랐거든. 아마 진돗개가 아닐까? 어쩐지 나만 따라다니고 엄청 충성스럽거든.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다면 산책할 때 산 쪽은 조심해야 돼. 저번에 사슴을 보고 막 뛰어가더라고. 사냥하는 줄 알았다니까.
진돗개는 훌륭한 강아지라고 생각해요. 저희 고모가 입양한 찰리도 진돗개예요. 한국에 입양했는데 엄청 크고 멋있어요. 저번에 고모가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는데 그 진돗개도 함께 병원에 갈 뻔했었어요. 고모가 간 자리를 떠나지 않고 지키고 있더라고요. 그 충성심에 너무 놀라 가족들이 찰리에게 반해버렸습니다. 원래 한국의 모든 강아지들이 그런 건가요? 아니면 진돗개만 그런 건가요?
우리 개의 경우 여러 명의 사람들이 강아지를 때리고 괴롭히고 있는 모습을 발견하고 우리가 구해줬거든요. 그리고 가족이 되었죠. 이게 처음 구해냈을 때의 사진이고 너무 놀라서 구해주자마자 치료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이건 최근 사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만 말해주는 비밀인데 최근에는 우리한테 말까지 한답니다. 절대 지켜 진돗개, 이건 우리끼리 비밀입니다.
나도 진돗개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 한국의 진돗개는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강해서 일반적으로 경비견으로 불리는데 우리 진돗개 또한 암컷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한테만 충성스러워. 평소엔 한쪽 구석에 조용히 앉아있다가 낯선 사람이 와서 조금이라도 허튼 짓을 하면 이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방법으로 가만두지 않겠어 라는 표정으로 으르렁거리곤 해. 주인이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만 안다면 아주 훌륭한 견종이라고 생각해. 한국에서는 호랑이도 이기는 개라고 불린다고 하더라.
진돗개를 기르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나요? 그렇다면 저도 우리 강아지 사진을 자랑해야겠어요. 우리 개도 진돗개인 듯한데 정말 지금까지 본 개들 중에서 최고예요. 14살인데 아직도 애기처럼 막 뛰어다니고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어쩌면 진돗개하고 다른 개의 혼합인지도 모르겠지만요. 100% 진돗개인 걸로 보이진 않아요.
하지만 너무 귀엽습니다.
근데 개 사진들을 찾아보니까 우리 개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사진들이 많이 보였고 무엇보다 한국에서 왔기 때문에 진돗개의 DNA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 똑똑하거든요. 아무튼 우리 개는 한국의 DNA를 받아 영특하고 사랑스럽습니다. 고마워요 코리아. 저에게 우리 코리를 보내주셔서.
해외로 입양을 간 진돗개들의 행복을 위해 많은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 국내외에서 봉사를 하며 힘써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댓글로 구독자분들의 소감을 남겨주시고 주변에 많은 공유도 부탁드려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슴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핫팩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